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옆집쌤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존경스러운 삶이 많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충남 예산에는 꽃처럼 어여쁜 17세 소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집간 지 고작 2년 만에 남편을 잃고 그녀는 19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청상가부가 되고 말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녀를 볼 때마다 나이가 아깝다, 불쌍하다 라고 위로했지만 그 동정어린 말들은 오히려 그녀에게 혹독한 시련이자 견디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마음을 다잡고 거울 앞에 앉아 자신의 긴 머리카락을 사정없이 잘라버렸습니다. 기구한 운명에 주저앉는 대신 스스로 길을 개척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서방도 자식도 없는 시댁을 나와 그녀는 무작정 서울행 완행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낯선 서울 생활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식당 설거지부터 나머지 빨래까지 닥치는 대로 일하며 버티던 그녀는 지인의 소개로 어느 부유한 집의 가정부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집에서 밤낮으로 정성을 다해 성실하게 일했고 그 모습에 감동한 주인 어르신은 어느 날 그녀에게 묻습니다. 나이도 젊은데 무엇이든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얘기해봐라. 그녀는 조심스럽게 두 가지 소원을 말했습니다. 하나는 늦었지만 야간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주일에 주인댁을 따라 교회에 갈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기특한 제안에 주인은 흔쾌히 허락했고 그는 숙명여학교 야간부에 입학하게 됩니다. 낮에는 식모로 일하고 밤에는 죽기 살기로 공부에 전념한 결과 그녀는 최우수 장학생이 되었고 1913년 숙명고등여학교를 졸업합니다. 그녀의 성실함과 실력을 지켜본 모교는 1917년 그녀를 일본 유학까지 보내주었습니다. 19세의 식모살이 과부가 일본 도쿄 여자사범대학을 졸업하고 당당한 인텔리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귀국 후 그녀는 모교의 교사와 조선 총독부 장학사를 거쳐 1945년 해방과 함께 숙명여자 전문학교의 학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인 1955년 마침내 숙명여자대학교를 세우고 초대 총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불굴의 의지로 자신의 운명을 바꾼 임숙재 총장님이십니다. 임 총장님은 생전의 제자들에게 늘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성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을 둘러싼 환경을 다스리십시오. 19살의 절망적인 위기를 희망의 통로로 바꾸어 인생 역전의 드라마를 쓴 그녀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우리 안에 숨겨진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고난을 이겨낼 때 우리 또한 인생의 새로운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옆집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 대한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